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우리가 이제 몸이 그 피곤해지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프고 하는 부분들이. 그러면은 그 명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몸에, 몸은, 몸은 우리가 그 생체 전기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죠? 생체 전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양전자가 많이 쌓이게 되면 사람이 짜증도 많이 나고, 어, 피로도도 빨리 느끼고 또 예민도 하고 그렇게 돼버려요. 그리고 또, 어, 그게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뭐냐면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음전자, 양전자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그 교감신경이 이렇게 항진이 되게 되면 낮에는 다 교감신경이 항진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낮에는 교감신경이 항진돼 갖고 뭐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이런 걸 식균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제 그 안에 면역체계가 그렇게 작용을 하는데 밤에는 또 그것이 아니라 뭐예요? 안에 그 잘못된 세포라든가 뭐 이런 걸 이제 식균한다고 얘기했죠. 이렇게 면역체계가 교대를, 이, 이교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양전자가 많으면 그 면역체계가 작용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몸이 그 긴장도가 유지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양전자가 쌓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몸에 양전자가 많이 쌓이게 되면 몸가, 몸이 이제 산화가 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 뭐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내 의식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세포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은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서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는 게 있잖아요. 그죠? 뭐 과식을 한다던가, 뭐 이렇게 심한 노동을 한다던가, 과격한 운동을 한다던가, 이럴 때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리고 상처가 난다던가, 고통이 있다던가, 이럴 때는, 그때는 이제 그걸 이제 산화 스트레스라고 하죠. 그때 양전자가 대량 몸에서 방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질병을 치료하시는 분들이 그 음이온 치료를 많이 한다고 해요. 일본에서 음이온 치료를 많이 하, 했죠. 음이온 치료를 많이 하는데 보통 이런 그 아파트나 건물 이런 데는 한 팔백 정도의 음이온이 나와요. 근데 이제 숲속, 이렇게 우리 절같이 이렇게 숲속 같은 경우에 한 사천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몸이 회복되기에 가장 좋은 상태의 그 저기는 얼마냐? 한 사천에서 한 만 정도. 만 이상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이제 폭포수 같은데. 그리고 그, 그 편백나무 숲이나 이런 데. 우리가 그리고 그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꼭 이렇게 내가 그 어떤 상태에 느끼는 것만 중요하지만 주변 환경에 따라서 내 에너지 상태가 몸의 상태가 바뀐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죠?
나도 모르게 느끼는 거예요. 왜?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스트레스가 이렇게 쌓이고 막 힘이 들고 할 때 어떻게 돼요? 하늘을 한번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돼요? 몸이 좀 풀리, 회복이 풀리, 풀리잖아요. 그죠? 이게 그린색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 네, 편안하잖아. 그죠? 피, 시원하고. 그렇게 되면서 왜 환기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여행을 가기도 하고 산으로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코로나 때문에 산을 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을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그 음이온, 그 양이온을 많이 방출하기 위해서 좋은 음이온을 많이 마시기 위해서 이렇게 산을, 좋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 산을 가는데 뭐 도, 도회지에는 그 산소가 포화도가 희박하잖아. 그리고 이제 산은 그래도 아무래도 많죠. 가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등산을 하다 보니까 그, 그게 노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노동이. 그게 천천히 놀면서 등산이 저 꼭대기 올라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가 그 산소도 많이, 좋은 산소도 많이 이렇게 마셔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양전자를 많이 배출해야 되고 몸의 긴장도를 다 이완시켜 줘야 되고, 그런 것이 이제 등산이 돼야 되는데, 근데 요즘 사람들이 이제 산으로들도 많이들 가, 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 음이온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피톤치드를 많이 받고 질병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들로 산으로 많이 가는 이유 중에 그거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의 그 이제 음이온을 많이, 그 체내에서 음이온을 많이 방출시키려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자연 상태로 둬야 되는 거예요. 자연 상태로 둬야 되는데 자연 상태로 못 둔단 말이에요. 자연 상태로 둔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그 감정의 활동을 멈춰야 되는 거거든요. 감정의 활동을 멈춰야지 음이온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양이온과 음이온이 균형 있게 발생돼요. 그래도 환경의 영향을 받아 콘크리트나 뭐 이런 대기 오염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돼요? 세포가 싫어한단 말이에요. 싫어하니까 어떻게 돼요? 양이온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최소화시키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고, 또 뭐예요? 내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기도 하거든요. 육신의 건강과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들이 이제 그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 지금 이 시대에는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 코로나나 이 사 차 산업 시대에는 뭐냐면 우리가 주변이 너무나 다 에, 이제 완전히 그 공업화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도시 밀집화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밀집, 인구 밀도가 높아지고 거기에 그 음이온이 나오는 뭐예요? 우리를 갖다가 환기시켜주고 힐링을 시켜줄 수 있는 음이온이 나오는 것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환경 자체가 지금 우리 주변 환경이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꾸 우리도 모르게 거기 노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 자기도 모르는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모를 수밖에 없어. 내가 왜 스트레스에 쌓는지조차도 모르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게 뭐 나오면 이제 소진증후군이라고 그래요. 내가 갖고 있던 원래 에너지를 완전히 다 소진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도 모르게 그냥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냐? 너무 양전자가 몸에 많아버리니까 그 양전자가 배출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병원을 찾아다니고 뭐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양전자는 바-, 배출이 잘 되게, 그런 데서 약으로 다 배출되는 게 아니거든요, 양전자는. 왜? 우주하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 음이온과 양이온은, 양전자와 음전자는 상호작용으로서 균형을 잡는 것이지 약으로서 균형을 잡는 게 사실 아니거든. 응? 자연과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에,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자꾸 나를 갖다가 궁지에 몰아넣지 말자. 그리고 내가 자, 그 주변 환경을 자, 스트레스 상태로 자꾸 나를 밀어넣지 말자. 왜냐? 내 의식은 바보라고 그랬잖아요. 멍텅구리라고 그랬잖아요. 의식은 멍텅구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지 안 받는지 잘 몰라. 근데 세포는 자꾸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산화 스트레스라고 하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들이 배출해내는 그런 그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스트레스 전자들이 양전자를 계속 배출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것이 다 뇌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녁 때가 되면 멍, 멍해지는 거예요.
음,
응? 저녁 때가 되면 멍해지는 거예요. 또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뭔가를 하고 있고, 응?
음,
엉뚱한 데 가 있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 내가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를, 그전에도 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파트 다 팔아버리고 <laughs> 저기 저 시골에다가, 어?
네.
산 중, 주변에다가 이렇게, 그게 살기는 불편해도, 어, 건강을 유지하고 마음을 유지하는 데는 그게 최고다.
전원주택, 마음, 네,
그죠? 아파트 값 올라가면 뭐예요? 병 나갖고 아파 버리면 뭐 소용없잖아. 근데 조금 있으면 뭐 아파트 값은 많이 떨어질 것 같아. 내가 볼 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눈치챘잖아. 자꾸 이제 시골로 내려가잖아. 그죠? 서울에만 있으면 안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돼?
네,
시골로 가잖아, 전부 다. 시골로 가니까 시골 사람들이 보면 코로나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엄청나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시골로 가. 그런 이유가 뭐겠어요? 일단은 휴가라고 하는 게 뭐 쉴 유자, 집, 집 가자 아니야? 집에서 쉬는 거예요, 휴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휴가는, 휴가를 간다는 게 사실은 더 또 다른 형태의 노동을 하러 간단 말이에요.
스트레스, 네,
그지? 갔다 오면 피곤해요. 오히려 휴가를 갔다 오면. 휴가 갔다 오면 편해야 되는데. 그게 쉴 휴자 쓰는, 쉴 휴자에다 집 가자 쓰잖아.
음,
집에서 쉬는 거예요. 진짜 휴가를 할 때가 바로 이제 이십일 세기 지금 코로나 시대, 전염병 시대다. 그때 진짜 집에서 쉬어야 된다. 그리고 어, 마음도 몸도 쉬어야 된다. 근데 이제 집이 이제 어디에 있느냐가 또 중요한 거예요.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돼요?
휴식이 돼요. 어떤 형태의 집이든 간에. 예, 내가 편하게 쉴 수 있다라고 하는 심리적 의존도만 있어도 굉장히 편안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 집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곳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엄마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고, 그죠? 또 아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고, 부모, 저기 자식들은 부모라고 하는 존재들이 그런 존재예요. 부모가 있는 데가 쉬는 곳이요. 영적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집이라고 하는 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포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자식한테는 부모가 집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어? 서로 그 부부지간에는 상대가 서로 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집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쉬는 개념이거든. 그러니까 집을 떠나서 쉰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집을 떠나서 쉰다. 그러니까 앞으로 오는 시대는 집에서 쉬는 시대다. 그 집에서 뭐예요? 가족들과 같이 이제는 수행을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제 진짜 쉬, 쉬는 시대가 된 거죠. 근데 뭐 그러면 사람들은 쉬기만 하느냐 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이제는 앞으로는 그렇게 경제활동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시대가 오, 오는 걸 어떻게 해. 맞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지금 앞으로 오는 세 아니 어떻게 벌어먹고 살으라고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앞으로 시대가 그렇게 바뀌니까 어떻게 돼? 봐, 알파 변이가 왔다가 지금 델타 변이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적자 생존에 의해서 알파가 지금 밀리고 있잖아. 델타가 확산되잖아. 그럼 나중에는 알파는 어떻게 돼? 사라지는 거야. 변이, 이 코로나 지금 바이러스들도 어떻게 돼요? 적자 생존이야. 그럼 인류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모든 유기체들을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다 생존과 직결돼 있는 것이지 문화와 직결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응? 문화는 생존권이 확보가 됐을 때 생겨나는 게 문화야. 응? 생존권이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생존 자체가 문화야. 응? 생존하는 방식이 문화라고. 응? 그 생존권이 완전히 보호가 된 상태에서 뭔가 우리가 거기서 조금 더 그 생존의 그 어떤 그 가치를 극대화시킬 때 문명 문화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는 것이지, 생존권이 바탕이 안 되면 그건 무슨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그죠? 그래서 지금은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누구를 탓해도 소용이 없다. 내가 이제 스스로가 해야 될 시대가 시간이 도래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몸에서 생화학 반응이 일어났을 때 생기는 양전자를 어떻게 많이 빨리 배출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돼? 내 정신건강, 육신의 건강을 도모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거나 집에서 있을 때, 고요 있을 때 명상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그 허투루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잖아요. 짜증과, 그죠? 누구를 원망하면서 시간을 보낼 필요 없잖아요. 바보 같은 짓이잖아. 예, 그런 것보다는 좀 현명하고 지혜롭게 이 시대가 지금 흐름을, 이 세, 흐름의 세를 잘 간파를 하고 우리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